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종가 베팅은 보로노이라는 종목을 종가 베팅을 했는데, 어, 이 종목을 종가 베팅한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대로 최근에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좋은, 어, 그림이 나와주었고, 어, 월요일 그 저번에 엄청나게 많이 빠졌을 때 있죠, 그죠? 예, 요때 이후로도 실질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돌파를 해주고 반등도 해주었고요, 그죠? 그래서 섹터로 봤을 때는 바이오가 완전한, 어, 누가 봐도 대장이다 라는 것을 당연히 여러분들 알고 계셨을 거고, 이런 식으로 지금 보로노이의 일봉상의 모양이 W자를 그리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왔죠. 그러면서 종가상 마감이 엄청나게 최근에, 그죠? 박스를 다 뚫어주는 고점 형태의 캔들이 이렇게 나와준 겁니다. 그죠? 요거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시려면 주봉을 보시면 되겠죠. 그죠? 예, 주봉을 보시게 되면 제가 미리 선을 그어놨는데 보로노이가 이런 식으로 어, 이전에 어떻게 보면 박스권들도 있죠. 그죠? 이런 박스권들이 있고 여기 고가 라인들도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의 고가가 어, 팔, 이 정확하게 보면은 종가 기준으로 그리고 고가 기준으로 팔만 이천삼백 원. 근데 이게 뭐 권리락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이런 식으로 선만 그어 놓으면요. 고가 기준으로 선만 그어 놓으면 요 라인이 될 겁니다. 그죠? 어, 어쨌든 요것보다 지금 종가를 높은 게 지금 오늘이죠. 그죠? 그러니까 아직 주봉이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오늘 월요일밖에 안 되지만 적어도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종가를 일단 잘 만들어줬기 때문에 추가 슈팅이 나오면서, 그죠? 나중에 이게 양봉이 될지 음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추가 슈팅이 이런 식으로 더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죠? 일봉상에서도 그렇고 주봉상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내일 이 종목이 갭이 나와준다거나 하면 이런 식으로 추가 시세 일봉이 나오겠죠. 그죠? 요런 그림을 기대하고 들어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로노이뿐만 아니라 이런 거랑 차트가 비슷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자, 일단은 요 그림 한번 기억해 두시고요. 요 그림, 그죠? 요 그림 기억해 놓고 다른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그림을 보면 이제, 어, 에이프릴 바이오, 그죠? 자, 요게 아까 전에 제가 그려놨던 보로노이, 그죠? 보로노이 종목이고, 요거를 이제 에이프릴로 조금 대조를 해보면요, 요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그리고 오늘 에이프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죠? 추가적으로 상승까지 나왔죠. 그러면 이것만큼 더 올라갔으니까, 그죠? 어떻게 보면은 보로노이도 요것만큼 더 올라가는 그림을 기대할 수 있겠다. 그죠? 그러니까 종가 베팅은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전에 가장 최근에 어떤 좋은 그림을 그려준 종목을 컨트롤 C, 어, 그리고 컨트롤 V 한 거랑 그냥 거의 마찬가지라고 보면 돼요. 유행하는 거대로 따라가고, 그리고 섹터가 같은 섹터일수록 그런 식으로 후발주자로서의 종목도 충분히 같이 갈 수도 있다라는 거. 예, 요거를 기억해 두신다면, 아, 종가 베팅이 뭔가 내가 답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왜 답이 없었냐 생각을 하면 항상 변화하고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추적할 수 있고, 어, 볼 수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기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결과론적으로 보로노이를 종가 베팅을 했고, 수급 같은 경우도 최근에 어, 들어오지 않았던 어, 외국인이랑 기관 쌍끌이가 같이 들어왔죠. 그죠? 쌍끌이가 이 정도 수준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없었는데 사모펀드가 어느 정도 좀 냄새를 맡고 들어오지 않았나, 예, 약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트 그리고 수급 이렇게 같이 보고, 또 오늘 주도 종목이었던 어, 에이프릴 바이오 이런 애들이랑 같이 어, 비교를 해서 본 것까지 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우리 이제 매매를 하면서 오늘 에스티팜도 수익 실현을 했고요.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어, 요 구간에서부터 먹고 또 들어가서 또 먹고 또 먹고, 예, 요런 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알테오젠, 그죠? 알테오젠 영상 올려드린 대로 알테오젠 오늘 아침에 안 가더라고. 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수익권 그리고 거의 보합권에서 매도를 했고요. 그러니까 그 주가로서는 보합이지만 우리는 수익이었죠. 그죠? 그래서 알테오젠도 매도했고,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도 매도를 했고, 그리고 또다시 잡아서 또 수익으로 가지고 있죠. 자, 에이비엘 바이오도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그림 기대하고 있다는 거. 딱 여기까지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익 축하드리고요. 내일 더 좋은 수익이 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고생하셨습니다.